오늘은요, 요 멱줄기 볶음 해먹은 지가 오래돼가지고 오늘 멱줄기 볶음 하려고 그러거든요. 맛있게 한번 해볼게요. 포도씨유를 듬뿍 넣겠습니다. 한 3스푼 정도. 그다음에 이렇게 멱줄기 볶음이 꽤 많아요. 이게 멱줄기 볶음은 매일 먹어도 좋은 거니까 많이 드셔야 돼요. 임산부들이 임신 해가지고 이제 출산하면은 멱국을 먹잖아요. 근데 이게 멱이 피를 맑게 해주고 지혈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많이 드시면 좋아요. 근데 멱줄기하고 멱은 똑같은 성분이니까 이렇게 하고, 멱줄기니까 요거는 매실청이고요. 요건 참치 액젓으로 이제 간을 맞출 거예요. 이렇게 한 스푼, 두 스푼. 이제 멱줄기는 조금 비린내가 나니까 이거 청주 한 스푼, 두 스푼 넣을 거예요. 이거는 마늘 그냥 굵직굵직하게 해가지고 듬뿍 넣을 거예요. 멱줄기는 그냥 양념 많이 넣을 필요 없어요. 그냥 마늘만 넣으면 되고요. 다른 야채는 많이 넣을 필요 없어요. 멱줄기는. 그리고 이제 허전하니까 이제 양파 썰은 것도 좀 넣을게요. 양파 썰은 거. 마늘은 듬뿍 넣고요. 대파 썰은 것도 조금만 넣을게요. 한 움큼.
멱슬기는 매일 해서 먹어도 몸에 건강에 좋은 거니까 많이 해서 드세요. 들기름도 좀 넣을게요. 한 스푼. 왜 멱슬기는 조금 멱슬기 그 비릿한 맛이 있어가지고 들기름을 한 스푼 넣으면은 그 비린내가 싹 사라지거든요. 들기름 한 스푼 넣으면은 맛있어요. 멱슬기는 가격도 싸고 몸에 건강에 좋은 거니까 자주자주 해서 많이 드세요. 어렵지 않은 거니까 하기가 자주 해서 드시면 좋아요. 멱슬기를 좀 충분히 볶아야 돼요. 비린내가 나니까. 멱슬기 저기 뭐야 그 특유의 비린내가 있으니까 들기름 한 스푼 듬뿍 넣고. 근데 모든 음식이든지 뭐 저기 뭐야 간만 잘 맞으면 맛있어요. 간을 잘 맞춰야 돼요. 간이 잘 맞아야 맛있으니까 간을 잘 맞추시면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참깨 듬뿍 뿌려가지고 자주자주 해서 드세요. 맵소라기 볶음 매일 해서 먹어도 좋으니까 많이 해서 드세요.